오빠, 호텔 찾아봤어? 아, 제주도 여행 너무 재밌겠다.
자기야, 긴급 상황. 아, 우리 여행 못 갈 듯. 아, 준혁이 여친이랑 헤어졌대.
응? 친구 헤어진 거랑 우리 여행이랑 무슨 상관이야?
뭔 상관이야.
뭔 상관이야 저게.
아, 준혁이 이별하면 식음 전폐하는 스타일이거든.
아,
아우 피곤해.
아, 며칠 술 좀 마셔줘야지. 애들이랑 준혁이 집에서 합숙하면서 멘탈 케어 좀 해줘야 될 것 같아.
헐, 나 여행 가려고 휴가까지 냈는데?
아, 미안해, 자기. 아, 근데 지금은 친구 멘탈 챙기는 게 더 중요해.
안 돼.
와.
여행은 나중에 가자고.
뭐 친구 헤어진 거랑 여행이랑 무슨 상관이야?
휴가 쓴 거에 대해서 저렇게 얘기하는 건 진짜.
잠깐 서운하긴 했지만 친구들을 세심하게 챙기는 남자친구의 모습이 따뜻하고 멋있어 보였죠.
뭐?
남자친구에게는 가족이나 다름없는 3명의 중학교 동창들이 있었습니다.
아, 또 끈끈하지.
아휴, 저 막 안 붙어 다니면 죽는 병에 걸린 그
아,
끈끈하지 또.
그룹들이 있어요.
저럴 때 꼭 4명이더라?
예. 예. 삼총사 아니면 사총사야.
군대까지 동반 입대할 만큼 끈끈한 우정을 자랑하는 남자친구와 친구들이 부러울 정도였죠. 그런데 남자친구의 친구 사랑은 조금 지나쳐 보일 때도 있었습니다.
와, 여기 안주 고급지게 잘 나온다. 친구들한테 보여줘야지.
웃기다.
아, 남자들끼리 하루 세끼 메뉴 공유하는 건 진짜 처음 본다.
아, 궁금하잖아. 아, 맞다. <laughs> 어제 현석이한테 무슨 일 있었는지 알아? 진짜 대박이야. 들어봐.
아, 또 친구 얘기야? 아, 그러지 말고 내 얘기나 좀 물어봐. 아.
아, 친구들 얘기가 재밌으니까 그렇지. 아, 현석이 부를까? 어? 아, 이거 직접 들어야 돼.
아. 알랄랄랄랄랄랄랄라. 알랄랄랄랄랄랄랄라.
야, 현석아, 너 지금 어디냐?
이런 식으로 남자친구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다 보니 데이트를 하는 건지 동창회를 하는 건지 헷갈릴 지경이었습니다.
아, 벌써 머리 아프다.
아, 또 과하다, 과해. 뭐 이렇게 과한 애들이 많냐?
아유.